위협하고 있습니다. 이제 김정일에게 핵을 보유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 재래식 전력으로 봤던 위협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재래식 전력으로 얻어맞는 거하고 핵으로 맞는 거하고 다른 문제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김정일의 핵 무기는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. 만에 하나 쏠지도 모르기 때문에. 그러면 이게 핵무기를 없애는 방법이 뭐 잘은 모르겠지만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보는데요. 하나는 무력으로 파괴를 하는 겁니다. 근데 만약 그럴 경우에 북한의 반발로 인해서 뭐 전쟁이 난다, 뭐 이런 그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무력으로 까버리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. 그러면 북한의 핵무기를 없애는 것은 김정일 정권을 교체시키는 겁니다. 그 정권을 교체시키는 게 없애는 겁니다. 핵무기를. 과거에 그 우크라이나와 이제 그 리비아 같은 경우에 핵을 가지고 있었지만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혁 개방을 하면서 그 새로운 지도부가 그 핵무기 때문에 인민들이 사는 게 어렵다. 그래서 핵을 포기하는 대가로 경제 지원을 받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체제를 변화시키는 게 두 번째 방법인데요. 저는 이 두 번째 시나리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뭐 육자회담을 통해서 무슨 핵 문제를 풀겠다고 다 그러는데요. 이거는 전 세계 인들을 상대로 벌이는 사기극입니다. 이거는 완전히. 김정일이가 핵을 뭐 없애겠습니까? 저 사람이? 20년 전부터 핵무기를 개발해가지고 지금에 왔습니다. 그럼 북한이 왜 오래전부터 핵무기를 개발했겠습니까? 등소평이 개혁개방을 시도하면서 북한에게 압력을 가했습니다. 자, 같이 개혁개방하자. 사회주의를 아무리 해봤자 이건 안 된다. 그러니까 사회주의도 인민들을 먹여 살리는 게 사회주의라고 한다면 자본주의식의 소위 그 시장 경제를 도입을 하자. 그래서 김일성, 김정일에게 개혁개방을 권유를 해왔습니다. 그런데 김일성, 김정일이 개혁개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미 북한의 이 김정일 정권은요, 기존의 사회주의 시스템이 아닌 사이비 봉건 교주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회주의가 아닙니다. 이제는. 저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반공주의를 한다고 그러는데, 저는 그 말이 잘못된 게 아니냐. 이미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. 저거는 사이비 국가, 사이비 봉건 국가이기 때문에 저는 반사이비라고 말해야 옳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이미 북한의 이 김일성, 김정일 정권은 독재자가 국도의 우상숭배되고 집단 광기화되고 미쳐버린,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회주의자들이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, 그래서 북한을 공산주의라고 부르는 것은 공산주의자들을 모독하는 거다. 이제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김정일 정권은 다른 동유럽 국가들 다 변화했지만 왜 유독 안 변했냐? 사회주의가 아닙니다. 저 국가는 완전히 저건 완전히 이 개인 숭배 국가이기 때문에. 그래서 김일성, 김정일이 개혁개방을 하지 않을 경우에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수단이 핵과 미사일입니다. 경제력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재래식 전력에서 남한과 이게 게임이 안 됩니다. 이미 그걸 김정일이 예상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20년 전부터 북한이 그걸 예상을 하고 핵과 미사일을 개발을 이제 쭉 해왔죠. 이제는 뭡니까? 아무것도 남은 게 없습니다. 북한에. 북한의 인민군대를 포함해서 북한의 권력 집단이 김정일에게 핵이 없다고 하게 되면 이제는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김정일에게는 핵이 자기 목숨입니다. 근데 그런 목숨을 뭐 회담을 통해서 무슨 풀겠다. 이거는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래서 저는 그 무슨 육자회담이라고 자꾸 벌려가지고 쓸데없는 김정일이 뭐 이런 그 장사만 이렇게 시키지 말고 북한을 강력하게 이제 압박을 해가지고 끝장을 보는 게 그게 이제 현실에 맞는 얘기다. 그렇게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.